Action is coming.
날 잊은 거야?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더 헤르타. 더 헤르타님은 가짜래요! 생각을 넓혀봐. 생각을 넓혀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
나가신다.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생각을 넓혀봐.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어디서 시켰어?
더 헤르타.
오,
헤르타. 존재하지 않아.
아,
않아.
야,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
이 집 잘한다.
생각을 넓혀봐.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